민수기 14장 1절에서 10절 말씀, 구약성경 217면입니다. 민수기 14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또 다른 보혜사는 우리와 함께 계신 성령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성령으로 인도하심을 받는 2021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은 출애굽한 지 1년 만에 시내산 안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회막을 짓고 두 번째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이제 가나안으로 곧바로 올라갈 수 있게 된 것이지요. 시내산을 떠난 지 대략 11일 만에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 애굽의 최북단이자 가나안의 최남단 경계선에 있는 당시로서는 가장 큰 오아시스였습니다. 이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가나안에 들어갈 준비를 시키십니다. 지파별로 한 사람씩 12사람을 뽑아 40일 동안 가나안을 살펴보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땅에 사는 백성이 강한지 약한지, 그 땅이 좋은지 나쁜지, 토지는 기름진지 메마른지 등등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포도송이 하나를 두 사람이 막대기에 꿰어 돌아왔습니다. 12사람의 보고는 정확하게 일치하였습니다. 우리에게 가라고 하신 그 땅에서 그 땅에 우리가 갔었습니다. 그곳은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곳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 땅에서 난 과일입니다. 그렇지만 그 땅에 살고 있는 백성은 강하고 성읍들은 견고한 요새처럼 되어 있고 매우 큽니다. 또한 거기서 우리는 거인족인 아낙 자손을 보았습니다. 12사람이 가나안을 정탐하고 확인한 사실은 같았습니다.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해석은 10명과 2명으로 갈렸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백성을 진정시키며 격려하며 말했지요. 올라갑시다. 올라가서 그 땅을 점령합시다. 우리는 반드시 그 땅을 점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10명은 말하기를 우리는 도저히 그 백성에게로 쳐 올라가지 못합니다. 그 백성은 우리보다 더 강합니다. 그러고는 그 탐지한 땅에 대하여 나쁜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더욱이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지만 그들의 눈에도 그렇게 보였을 것입니다라고 하였습니다. 12사람이 본 사실은 정확하게 같았지만 해석은 전혀 달랐습니다. 올라가자는 두 사람과 올라갈 수 없다는 10명으로 갈렸습니다. 정탐꾼들의 의견이 이렇게 둘로 갈라지자 백성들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백성들은 올라갈 수 없다는 부정적인 의견에 마음이 기울어졌습니다. 그들은 밤새도록 통곡하였습니다. 슬픔을 속으로 삼키며 조용히 흐느껴 운 것이 아니라 큰 소리로 드러나게 울었습니다. 급기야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3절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10명의 정탐꾼의 말에 넘어간 백성들의 실망은 곧 원망과 통곡으로 이어졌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기쁨의 파도가 아니라 가나안에 결코 들어갈 수 없다는 통곡의 파도가 뒤엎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죽을 것이라고 미리 낙심했습니다. 차라리 우리가 이집트 땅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아니면 차라리 우리가 이 광야에서라도 죽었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는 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이 땅으로 끌고 와서 칼에 맞아 죽게 하려는가? 왜 우리의 아내들과 자녀들을 사로잡히게 하는가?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좋겠다고 하였습니다. 백성의 원망은 매우 강한 분노와 적개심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의 말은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더 좋다라는 정도가 아닙니다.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만이 좋다라고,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만이 선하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동안 그들이 출애굽을 하고 홍해를 건넜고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는 등등의 모든 일들을 한순간에 악한 일로 여겼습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을 부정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불신앙을 드러냈습니다. 가나안 족속들에게 죽임을 당할 것이라는 결론을 내리니 그 이유가 하나님께 있다며 하나님을 원망하였습니다. 그때 그 땅에서나 오늘 이 땅에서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어쩌면 사단의 집요한 전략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결론은 무엇이었습니까? 4절 말씀입니다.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그곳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해 드리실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그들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버리고 그들이 원하는 그들의 소원을 들어줄 그들의 지휘관을 그들이 세우겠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이 세운 모세도 버리고 하나님을 대신할 지도자들을 그들이 세우겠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하였습니다. 더 이상 그들의 목표는 가나안이 아니라 애굽이었습니다.
가나안으로 나가자는 말이 아니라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Back to Egypt입니다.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말은 그들이 어려움에 부닥치면 반복해서 외치는 말이 됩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먹었던 것을 생각하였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떠나온 애굽에서의 생활을 그리워하였습니다. 요즘 뉴스에 자주 등장하는 말들 중에 하나는 BTJ 열방센터라는 말입니다. BTJ 센터. 코로나19 비상시국에 2797명이 모여서 1박 2일간 집회를 하였고 방문자 중에 662명, 13일 기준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도 그곳에 갔다 온 사람들이 검사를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기서 BTJ는 Back to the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자는 운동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시작한 복음이 유럽으로 갔고 미국으로 갔고 아시아로 전달되었으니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마지막 종말이 온다는 생각입니다. 열심히 전도하자는 데 시비를 걸 수 없다는 점에서 한국교회와 어정쩡한 관계를 유지하였습니다. 교회에서 순수하고 헌신된 사람들이 참여하였기에 함부로 판단하기가 조심스러웠던 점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임을 이끄는 최바울이 주장하였다는 코로나 백신을 맞으면 우리의 유전자 조작이 가능하다거나 빌 게이츠가 투자한 게 DNA 백신이다, 백신을 맞으면 그들의 노예가 된다는 발언은 황당한 음모론에 지나지 않습니다. 마지막 때가 왔다는 종말의 긴박성을 이야기하는데 효과적이라고 해도 위험하기 짝이 없는 말입니다. Back to the Egypt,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말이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자는 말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 예루살렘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중세의 십자군 전쟁이나 근세의 시온주의 운동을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세계 선교는 계속 되어야 하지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흩으셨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루살렘에서 흩어져서 땅끝을 향하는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떠나온 고향을 생각합니다. 향수에 젖는 것이 어느 정도 마음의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명절 때마다 힘들고 어렵게 귀성전쟁을 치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돌아가자는 말에 엄청난 위험이 숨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백성들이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말하자 모세와 아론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얼굴을 대고 엎드렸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엎드렸던 것이 아니라 이처럼 완악한 사람들에게 내리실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워 그들을 기도하기 위하여 엎드렸습니다. 또한 여호수아와 갈렙은 슬픔에 겨워 자기들의 옷을 찢으며 말합니다. 우리가 탐지하려고 둘러본 그 땅은 매우 좋은 땅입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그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라고 힘주어 말하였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으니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사람들은 사람의 조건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키가 장대 같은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에 비하여 자신들은 메뚜기같이 보였습니다. 가나안 사람들도 자신들을 메뚜기처럼 보았을 것이라고 합니다. 스스로를 메뚜기처럼 여기고 다른 사람들도 그럴 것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조건을 보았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결코 그들 자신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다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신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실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 조건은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이라고 하였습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헌신을 하면서도 마르다처럼 많은 것으로 주님을 섬기려고 하면서도 정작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고 그 믿음 때문에 얻는 기쁨이 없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봉사하고 더 열심히 섬기려고 하는데 결국은 율법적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기뻐하다는 말은 본래 기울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것에 마음이 기울어져 큰 호의를 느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쁘게 봐주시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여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시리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입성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사람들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기쁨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분명하게 이미 선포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여러분, 지금 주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주 당신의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모든 길을 따르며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섬기며 당신들이 행복하게 살도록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원하시고 그 백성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는 말씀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잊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사람으로서의 기쁨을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사람들이 그 사랑을 깨닫고 서로 사랑하는 것을 보시는 것이었습니다. 그토록 사랑하셨건만 무슨 사랑이 이렇냐라며 조금만 힘들고 어려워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을 보시면 하나님은 가슴 아파하십니다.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을 보시는 것은, 변하지 않는 사람을 보시는 것은 하나님의 슬픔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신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은 사람의 생각으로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를 저울질하고 실망하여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마음이 어느 쪽에 있는가를 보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곳에 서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실 터인데 그들은 반대쪽으로 몰렸습니다. 9절 말씀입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하나님을 대신할 지도자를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말합니다. 매우 강력한 금지를 명령하고 있습니다. 거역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또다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은 함께 계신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거역하다는 말은 나라와 나라 사이에 맺은 조약을 어기는 것을 가리킵니다. 자칫 전쟁으로 내달을 수 있는 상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는데 그분을 믿지 않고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고 하나님께 싸우겠다고 대어드는 꼴입니다. 그들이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그들을 두렵게 하는 가나안의 거인들은 사실은 밥이었기 때문입니다. 가나안의 신은 가나안 족속을 떠났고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그들을 메뚜기로 볼 것이라는 생각을 버리고 그들을 밥으로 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의지해야 할 것은 그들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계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들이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대한 분석적이고 합리적인 접근을 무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에 대하여 정확하게 보아야 합니다. 그것을 바탕으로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실지를 물어야 합니다. 어떤 면에서 사회의 분석과 교회의 분석은 같아야 합니다. 그러나 해석은 달라야 합니다. 함께 계신 하나님을 고려하고 계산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것이 요즘 상황 속에서 여전히 희망을 품을 수 있는 근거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 희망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믿지 못하면 희망을 품을 수가 없습니다. 희망이 없는 사람들이 서로 사랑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에 희망을 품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인디안 추장에게 죽음의 그림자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추장은 후계자를 정하기 위해 세 아들을 불러 명령하였다지요. 저기 보이는 산 정상까지 올라가서 그곳에서 우리 부족을 이끄는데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가져오도록 해라. 아버지 추장의 명령을 받은 세 아들은 출발했습니다. 며칠 뒤 큰아들이 가장 먼저 돌아왔습니다. 큰아들은 높은 산으로 올라가지 않고 산 아래에서 땔감을 잔뜩 지고 돌아와서는 의기양양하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겨울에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모닥불을 지피고 음식을 만들고도 남을 땔감이 충분합니다. 어쩌면 큰아들은 경제에 큰 관심을 가졌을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높이 올라갔던 둘째가 가지고 온 것은 화살촉과 창날을 만들 수 있는 부싯돌 덩어리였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이제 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산에는 부싯돌들이 잔뜩 넘치고 있습니다. 둘째 아들은 군사에 관심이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가장 높이 올라갔던 막내 아들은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저는 산 정상에서 멀리 있는 새로운 땅을 보고 왔습니다. 숲과 초원, 산과 계곡, 물고기와 동물들로 가득했습니다. 그 땅은 먼 곳에 있지만 언젠가 저는 저희 부족을 이끌고 그 땅으로 가고 싶습니다. 추장은 막내 아들을 후계자로 삼겠다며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미래를 내다보는 안목이 있을 뿐만 아니라 약속의 땅을 보았고 그 땅을 찾아가려는 꿈에 부풀었구나. 이런 이야기는 좋은 이야기로 우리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추장과 같은 마음으로 후계자를 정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막내 아들과 같은 지도자를 따라갈 백성이 얼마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2021년도에도 북한의 지도자는 무력을 시위하고 있습니다. 남한의 지도자와 지도자가 되겠다는 사람들은 경제에 목을 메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새해가 되었지만 코로나19 상황에서 희망을 품는 것을 사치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현실이 녹록지 않다고 말합니다. 교회의 현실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다시 생각하십시오. 12명의 정탐꾼이 본 사실은 정확하게 일치하였습니다. 오늘의 세상이 만만치 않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현실 앞에서 우리는 메뚜기처럼 초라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이 좋았다고 다시 돌아갈 날을 그리워합니다. 그러나 결코 우리는 옛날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돌아간다고 해도 이미 그 옛날이 아닙니다. 문제를 해결하는데 사회적 분석과 경제적 감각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욱 필요한 것은 희망을 품는 믿음입니다. 정치적인 신념과 사회적 쏠림 현상과 전혀 다른 하나님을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다시 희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만이 웅크린 가슴을 펴고 세상에 도전할 수 있고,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탁월한 지혜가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말씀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는 말씀이었습니다. 함께 계신 하나님의 동행을 믿음으로 세상에 도전해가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탁월한 지혜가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두려움은 우리의 마음을 얼어붙게 하고 우리의 이성을 마비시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온갖 것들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그래서 주님, 두려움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믿음이 우리에게 더욱 필요합니다. 오늘 이 세상을 보는 것은 한결같이 두렵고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주시는 탁월한 지혜를 힘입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지혜를 갖는 이 땅의 지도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